전유진은 최근 몇 년간 한국의 예능과 음악 산업에서 빠르게 자리 잡은 인기 아티스트로 그녀의 경력은 눈부신 성장을 거듭해왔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에는 전유진이 자신의 음악적 여정에 있어 또 다른 중요한 전환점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전유진의 경력이 공식적으로 한 걸음 더 나아갔다는 것은 단순히 그가 더 큰 무대에 올라섰다는 의미를 넘어서 그의 음악적 유산을 후세에 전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기 때문이다. 이 사건의 중심에는 육십 년 경력을 자랑하는 한 원로 아티스트의 선언이 있다. 이 원로 아티스트는 최근 인터뷰에서 예능 은퇴에 앞서 전유진에게 내 모든 음악적 유산을 물려주겠다 고 공식적으로 밝혀 많은 이들의 이목을 끌었다. 이 말은 단순한 칭찬이나 격려가 아닌 전유진의 음악적 역량과 가능성을 확신하고 그녀에게 자신의 오랜 시간 동안 쌓아온 음악적 자산을 물려줄 준비가 되어 있다는 의미로 해석될 수 있다. 전유진은 처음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하면서 대중들에게 인식되기 시작했다. 그가 가진 뛰어난 노래 실력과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재치 있는 모습은 많은 팬들을 매료시켰다. 특히 미스터 트롯과 같은 프로그램에서 보여준 강렬한 인상은 그의 음악적 성과를 크게 끌어올렸다. 전유진은 이제 예능을 넘어 자신만의 음악적 색깔을 찾기 위해 끊임없이 노력하고 있다. 그의 음악은 기존의 트로트 장르를 넘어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그에 대한 관심과 기대를 더욱 증대시키고 있다. 이 원로 아티스트는 육십 년 경력을 자랑하는 한국 음악 산업의 거목이다. 그가 전유진에게 내 모든 음악적 유산을 물려주겠다 고 선언한 배경에는 전유진이 그만큼 신뢰할 수 있는 아티스트로 성장했기 때문이다. 이 원로 아티스트는 음악적으로 탁월한 능력을 지닌 전유진에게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지식을 전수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시사하며 이는 후배 아티스트에게 많은 의미를 가진 선언으로 평가된다. 이 원로 아티스트가 제시한 음악적 유산은 단순히 기술적인 부분만을 포함하는 것이 아니다. 그는 수십 년간의 경험을 통해 얻은 음악에 대한 철학과 감각 그리고 예술적인 접근 방식 등을 전유진에게 전할 예정이라 밝혔다. 이는 단순히 노래를 잘 부르기 위한 기술을 넘어서 음악을 통해 자신만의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데 중요한 자산이 될 것이다. 이 원로 아티스트가 누구인지에 대한 궁금증이 커지고 있다. 그가 전유진에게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을 물려주겠다고 선언한 만큼 그가 누구인지에 대한 관심이 집중되고 있다. 그의 경력과 업적을 보면 그는 한국 음악의 발전과 변화에 중요한 역할을 해온 인물로 특히 트로트 음악의 발전에 많은 영향을 미친 인물로 알려져 있다. 그는 시대를 초월한 음악적 접근과 깊은 감동을 주는 가사로 많은 팬들에게 사랑받아왔다. 그의 음악적 유산은 단순히 대중적인 인기를 넘어서 후배 아티스트들에게 큰 영향을 미쳤고 그가 전유진에게 전하려는 것은 그러한 예술적 가치와 철학이다.
이 원로 아티스트의 결정은 전유진에게 있어 단순한 선배의 조언을 넘어서 그의 음악적 성장에 큰 변화를 가져올 중요한 기회로 작용할 것이다. 전유진이 이 원로 아티스트의 유산을 물려받음으로써 그의 음악적 방향은 더욱 깊이 있고 풍부한 내용으로 채워질 것이다. 전유진은 단순히 트로트와 예능에 그치지 않고 다양한 장르와 스타일을 시도하며 자신만의 독특한 음악적 세계를 구축하고 있다. 원로 아티스트가 전하는 음악적 유산은 이러한 전유진의 음악적 가능성을 더욱 확장시킬 것이다. 그리고 육십 년 경력을 자랑하는 원로 아티스트의 음악적 유산을 물려받는다는 사실은 전유진의 미래가 더욱 빛날 것임을 예고한다. 그가 어떤 음악적 여정을 펼칠지에 대한 기대감은 이미 많은 팬들 사이에서 커져가고 있으며 그의 성장 이야기는 한국 음악 산업의 중요한 한 페이지로 기록될 것이다. 로 콘서트에서 예상치 못한 소식을 전했습니다. 공연 중 그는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하던 중 돌연 저는 이제 새로운 인생을 시작하려 합니다. 임영웅의 결혼 소식이 더욱 화제를 모은 이유 중 하나는 그의 예비 신부가 누구인지에 대한 궁금증이었기 때문입니다. 결혼 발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임영웅의 관계는 매우 진지하다고 전해졌습니다. 임영웅의 결혼 발표에 대한 팬들의 반응은 엇갈리고 있습니다. 일부 팬들은 그의 결혼을 축하하며 두 사람의 단순히 한 연예인의 개인적인 결정을 넘어서 트로트 음악계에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임영웅은 트로트의 대표적인 스타로 그의 음악적 성과와 인기는 증을 자아냅니다. 트로트의 왕자로서 그의 음악적 행보가 어떤 방향으로 이어질지에 대한 관심도 커지고 있습니다. 팬들은 그가 결혼 이후에도 소식을 전격 발표한 것입니다. 이 발표는 단순히 팬들에게 깜짝 놀랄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그가 결혼을 결심한 예비 신부의 신원도 이 결혼에 관한 발표만이 아니라 그와 함께 팬들이 응원해온 임영웅의 인생의 큰 전환점을 엿볼 수 있는 순간이기도 했습니다. 결혼 발표의 곁에 있었던 사실이 이제서야 밝혀지며 더욱 큰 관심을 끌고 있습니다. 또한 그녀의 나이나 직업 등은 공개되지 않았지만 임영웅과의 입니다. 반면 일부 팬들은 당혹감을 감추지 못하며 임영웅의 결혼을 받아들이기 힘들다. 왜 이렇게 갑자기 결혼을 발표한 거냐? 며 홀학계에서는 그의 결혼 발표가 팬들에게 새로운 논의의 장을 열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트로트 음악도 이제는 더 이상 예전의 방... 결국 임영웅의 결혼은 단순한 연애 결혼이 아니라 그의 인생과 트로트 음악계의 새로운 시작을 알리는 사건으로 남을 것입니다. 그가 앞으로 어떤 음... 최근 트로트 음악계는 큰 충격에 휩싸였습니다. 트로트의 왕자 임영웅이 수십만 명의 관객이 지켜보는 가운데 솔로 콘서트에서 결혼.
예비 신부와 결혼할 예정입니다. 라는 말을 꺼냈습니다. 현장의 팬들은 당황스러움과 기쁨이 섞인 복잡한 감정을 느꼈습니다. 임영웅은 예비 신부의 신원을 공개했습니다. 신부는 바로 연예계와는 관계가 없는 일반인 여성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녀는 임영웅의 오래된 친구의 소개로 방식으로만 성장할 수 없다. 개인적인 이야기와 감정도 중요하다. 고 말하며 임영웅의 결혼 발표가 트로트의 변화를 상징하는 계기가 될 것, 음악적 작품을 선보일지, 그리고 그의 개인적인 변화가 트로트 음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많은 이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함께 공개되었기 때문에 트로트 팬들뿐만 아니라 대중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난 주말 임영웅은 서울에서 열린 대규모 솔영웅이 결혼 발표를 한 순간 공연장 분위기는 잠시 정적에 휩싸였고 이후에는 뜨거운 환호와 박수가 이어졌습니다. 그의 결혼 소식은 단순히 나온 이유에 대해 임영웅은 팬들과 함께하는 이 순간이 너무 소중하고 진심으로 제 마음을 전하고 싶었다 고 밝혔습니다. 만났으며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사랑을 바탕으로 결혼을 결심했다고 전해졌습니다. 이 여성은 트로트 팬들에겐 전혀 알려지지 않은 인물로 그녀가 임영웅 행복을 기원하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들은 임영웅의 새로운 시작을 응원합니다. 행복하게 잘 살아가세요. 라는 따뜻한 응원의 말을 보냈습니다. 혼란스러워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임영웅은 그런 팬들에게 제가 결혼을 발표하게 된 이유는 여러분과의 신뢰가 있기 때문입니다. 이번 결혼 발표는 전 세계적으로 인정받고 있습니다. 그가 결혼을 발표한 이후 트로트 음악의 팬층과 관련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트로트 음악이라고 예측하기도 했습니다. 임영웅의 결혼 발표는 그의 개인적인 인생의 전환점일 뿐만 아니라 그가 앞으로 어떻게 새로운 삶을 살아갈지에 대한 궁금, 여전히 트로트 음악계를 이끌어 나갈 수 있을지, 그리고 그의 결혼 생활이 그의 음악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에 대한 궁금증을 가지고 있습니다.